안녕하세요. 쪽집게최보살입니다. 우리가 잘 살기 위해서 뭐 현관을 깨끗이 청소를 하고 잘 살기 위해서 소금을 문 앞에 두고 팟을 곳곳에 둬서 부정한 기운을 없애자, 들어오는 좋은 기운을 받자, 이런 선생님들이 많이 말씀하시고 저조차도 그런 말씀을 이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정이라는 게 잔치집에 가서 잘못 이렇게 갔다 와도 부정이 들고요. 또 상가집에 잘못 갔다 와도 내가 상문부정 또 들 수 있고요. 또 애기난 집에 예전에는 왜 애기난 집 금줄, 탯줄 이렇게 그 숯으로 끼워놓고 고추를 이렇게 걸어놓고 하잖아요. 그런 부정을 막기 위해서 예전부터 그렇게 많이 했는데요. 우리가 알게 모르게 이상하게 우리 식구들이 자꾸 아파. 감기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우리 서방이 갑자기 옆구리가 졸려. 아, 잠시 안 쓰던 근육을 써서 그런가 보다. 또 우리 작은 놈이 와서 느닷없이 와서 다리가 삐끗했다고 그래.
재수가 없는 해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죠. 그런데 알게 모르게 들어온 부정이 많을 때 집에서 한번 일이 안 풀릴 때 한번 해보시라는 차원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장사하시는 분들 문간이 막혔나? 어제까지는 재수가 있었는데 오늘 왜 이렇게 손님이 없지? 내일 좀 낫겠지 뭐. 그냥 넘어갔는데 연속 장사가 안 돼. 아, 코로나로 장사가 안 되는가? 아, 앞집에 보니까 손님이 많아. 근데 나만 없어. 그거는 문간에 부정이 들은 거예요. 그러면 이게 그 하루 이틀 그런 게 아니고 계속 연달아서 그러면 그 터가 안 맞았던가 아니면 그 터에다가 인사를 안 드려도 그 터에서 손님을 안 넣어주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 터를 울려줘라. 그 터대감한테 인사를 해라. 그렇게 말을 많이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문간이 막혔다, 그럼 부정이 들었다 할 수 있는 비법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렸을 때 보면, 지금은 이제 도시에서 많이 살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 서울 애기들은 그래요. 쌀나무, 시골에서는 볏집, 그렇게 말을 하는데, 이 벼 있잖아요. 벼 이삭하고 나온 그 볏집 있잖아요. 그거를 잘게 잘라서 이게 솥에다가 물의 양을 깊이 잠길 만큼 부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푹푹 끓이면 물이 좀 쫄죠. 그걸 그대로 이제 버리시면 집에 있는 나쁜 기운, 부정이 가셔지는 방법이고요. 장사하는 사람도 이렇게 가게가 손님이 안 와. 그러면 이 짚을 좀 이렇게 한 10cm 정도 이렇게 되게 잘라요. 잘라서 담배 한 개피 정도 양, 요 양으로 열십자를 만드는 거예요. 열십자로 이렇게 만들어서 세 개를 만드는 거예요. 세 개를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서 이 세 개를 모두 포개요. 포개고 현관 앞에서 태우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태운 재는 그냥 버리면 되는 거예요. 태울 때 불 위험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스댄 냄비에다 태우거나 아니면 스댄 세숫대에다 태우던가 이렇게 해서 버리시면 그 부정한 기운이 없어지고요. 가게도 그렇게 문간에서 태우시면 안 들어오던 손님이 들어오고요. 또 이 몽롱한 정신, 멍 때리고 약간 내가 정신이 없는 거 있잖아요. 바쁘면 더 정신없고 그 기운도 몸도 맑아집니다. 그래서 이 답답하실 때 한번 해보시라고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가르쳐 드렸으니까요. 우리가 가게를 갑자기 막히는 거 이유 하나가 또 그 상가집만 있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어떤 여성분이 왔는데 금방 가서 그 아기를 유사시킨 지 얼마 안 된 이런 사람이 가게에 들어와도 피부정이라고 그래서 부정이 들고 삼신부정이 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가게가 부정이 꼈기 때문에 손님이 안 들어옵니다. 집도 마찬가지예요. 집에도 자꾸 그 뭔가 느낌이 안 좋아. 꿈자리가 사나워. 부정이 낀 것 같아. 그러면 한번 이렇게 쪽집게 최보살이 가르쳐 드린 대로 이 짚을 가지고 이렇게 한번 푹푹 끓여서 한번 내놓으면 된다, 버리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물을 얼마만큼 끓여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한 물 많이 넣어가지고요 30분, 짧게로 10분 팍팍 끓이면 돼요. 뽀글뽀글 끓는 상태에서 10분 정도 끓여 놓으면 그 물 끓으면서 부정한 기운이 바깥으로 다 밀려 나가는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은 집안 운기도 좋아지고 흐린 정신도 맑아지고요. 또 머리도 맑아지니까 한번 꼭 해보시고 장사하시는 분도 꼭 해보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요. 더 자세한 걸 아시고 싶은 거는 전화 상담을 받으시고 또 전화로 예약을 하시고 또 찾아오셔서 상담 받으시면 좋고요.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매일매일 만나겠습니다. 꼭 한번 해보십시오. 효과 바로 나타납니다. 감사합니다.